안녕하세요, 스모킹 타이거입니다. 이전에 피규어 셔틀하러 서울 국전에 다녀온 에피소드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탐방한 지오닉 프론트를 오늘을 위해 따로 빼놨습니다. 위치가 구 층 어디라고는 설명드리기가 조금 힘든데 중간 어디쯤 돌아다니시다 보면 보기 싫어도 보이는 외관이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어떻게 이런 좁은 공간에 이렇게 많은 프라를 쌓으셨을까 싶었는데 내부로 들어와서 꺾고 꺾고 다시 꺾다 보니 꽤 넓은 공간에 그냥 많이 쌓으신 것 뿐이었어요. 지오닉 프론트에는 건프라 외에도 이런저런 다양한 친구들이 있었는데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안에서 숨쉬기에도 공기가 막 풍족한 편이 아니라서 빠르게 넘기고 건프라 위주로 둘러봤습니다. 물건이 너무 많은 곳에 가면 좋긴 한데 뭐랄까 제 눈에 초점이 잘 안 맞는다 할까요? 카메라 화면 보랴 다른 한눈으로는 찍을 만한 키트 보랴 굉장히 어지럽고 멀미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공간마저 널찍하지 않으면 진짜 식은땀이 주르륵 흐를 때도 있어요. 철혈 키트들이 살짝 보이고 옆에는 블랙나이트 스쿼드 쉬바도 보입니다. 최근 키트들도 은근 구비되어 있고 에이지 키트들도 몇 개 보입니다. 거의 천장까지 프라박스들이 쌓여 있어서 오랜만에 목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꺾어봤는데요. 진짜 현기증이 절로 일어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핑핑 돌더라고요. 여기 한여름에 에어컨 고장나면 분명 이 안에서 의식 잃는 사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한정판과 클럽지 키트들도 많이 보이고 도대체 어딜 가야 만나볼 수 있나 하던 에이치지 바이팜도 볼 수 있었습니다. 도대체 누가 좋아하나 했는데 알고 보니 수프라님이 좋아하는 삼국지 구판 에스디들이 많이 보이고요. 짐 커스텀 살짝 탐났는데 이거 잘못 빼다가 저거 다 무너질까봐 겉으로만 만지고 말았습니다. 에이치지 키트들은 이렇게 있는데 막 엄청 레어한 녀석은 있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. 대신 이게 뭐지 싶은 키트들을 발견했는데요. 여러분 스크램블 건담이라고 아십니까? 심지어 한정판입니다. 리미티드라 적혀있죠. 저런 묵은본 스크램블 에그 같은 키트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 사나 궁금하실 텐데요. 예, 제가 샀습니다. 곧 리뷰할게요. 라이트닝 제타를 화이트 유니콘 색으로 뽑아놓고 아스프로스라고 이름 딱 지어주고 클럽지로 발매한 키트입니다. 이거는 그냥 일반판이 있기 때문에 도색을 언젠가 하는 게 낫겠죠. 이런 정체 모를 개구리 왕눈이 같은 프라도 발견했었고 엠지 키트들도 굉장히 빼곡하게 있습니다. 편집하면서 보는 것만으로도 눈알이 다 아프네요. 엠지 델타 플러스도 보이고 아주 옛날에 나온 돔도 보입니다. 풀 메카닉스 비다르도 보이는데요. 철혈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애정하는 기체 중 하나라 반가웠지만 이미 있어서 놓아주고 왔습니다. 아주 먼 옛날 나온 엠지 백식도 볼 수 있었고 얼마 전 풀렸다가 먼지처럼 사라진 짐스나 투도 있었습니다. 이 점 영은 흔한데 그전 에프 구십일은 또 오랜만에 보네요. 둘 다 있지만 버전 일은 베이스가 라플레시아라 나름 느낌 있는 구성이긴 합니다. 리젤 두 종과 구판 파즈도 보였습니다. 얘네도 진짜 안 보이는 키트인데 빨간 반다이가 보란듯이 박혀있는 게 일종의 경고장 같습니다. 제가 무슨 말하는지 다 아시죠? 더 있다가는 진짜로 의식을 잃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서둘러 빠져나왔습니다. 여러분이 찾는 게 있을 수도 있는 매장인데 와 진짜 이거 당장 안 사면 나 큰일 날 것 같아 하시면 꽤 큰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곳입니다. 여튼 오늘의 탐방이 여기까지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